여러분, 작년에 제가 즐겨 입던 니트인데
요거 오랜만에 한번 입어봤어요.
오늘은 가을 특집으로 올영 가을 블러셔를 한번 발라볼 거예요. 기존에 있던 것들도 있고 제가 이번에 또 새로 산 것들도 있고 반반씩 섞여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발라볼게요. 어떤 게 제일 예쁜지 Let's go!
한번 판단을 해주십시오.
제일 먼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요 페리페라 맑게 물든 선샤인 치크 라떼 달달해 색상이에요. 이런 회기 도는 베이지에 채도 뺀 브라운 한 방울 컬러가 그냥 봤을 땐 너무 딥한 베이지인가 싶지만 막상 볼에 얹으면 살짝 누디한 베이지로 얇게 발라줘서 되게 자연스럽고 분위기 있는 느낌이 되더라고요. 꼬숩하고 쌉쌀한 그런 가을 느낌이랍니다. 아, 이게 원래 장미 모양의 양각으로 새겨져 있는데 그게 한 번만 써도 바로 없어져서 좀 아쉽긴 하네요. 가격도 너무 저렴하고 퀄리티까지 좋아버려서 진짜 안 살 이유가 없음. 막 너무 웜한 느낌도 아니고 따뜻한 초콜릿 라떼가 생각나는 색상이라 요즘 같은 날씨에 그냥 바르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진답니다. 가을 소프트 뮤트 계열 강추템이고요. 발색이 연한 편이라 초보자들이 발라도 실패 없이 바를 수 있어요. 베이스 벗겨짐이 없고 레이어링을 많이 해도 뭉침 없이 자연스럽게 쌓인다는 점. 한 번만 발라줘서는 티가 많이 안 나고 여러 번 올려주는 게 예쁩니다. 데일리 음영 블러셔로 너무너무 딱입니다. 덧바르다 보면 미묘하게 로즈 브라운 빛으로 올라오는데 핑크기가 살짝 섞인 뉴트럴 베이지에 가까운 색감이라 너무 탁하거나 칙칙한 느낌이 안 들어서 좋아요. 보송하게 잘 밀착이 되고 모공 부각 없이 부드럽게 발리는 느낌이라 피부가 매끈 뽀송해 보여서 너무 예쁩니다. 다음 AGE20’S 벨벳 헤이즈 블러셔 6번 로즈라떼 브라운 컬러예요. 아니 여러분, 이거 진짜 예쁨요. 처음에 바를 땐 크리미하게 촉촉하게 발리는데 마무리감은 이렇게 벨벳하거든요. 부드럽고 파우더리한 마무리감으로 변하는데 정말 자연스럽게 내 혈색처럼 수채화 물들듯 물들여주는데 너무 건조하지도 촉촉하지도 않게 딱 blurry하게 표현되어서 이쁘더라고요. 양 조절이 쉽고 블렌딩도 잘 되고 베이스 까짐이 없어서 막 바르기에도 좋더라고요. 색상은 총 7가지 컬러인데 진짜 저는 이 색상밖에 안 보였습니다. 로즈라떼 브라운은 정말 이름처럼 차분한 브라운 컬러인데 펴바르면 부드러운 로즈 느낌이라 웜한 브라운보다는 쿨한 브라운 느낌 컬러예요. 고급스러우면서 데일리한 느낌이라 톤을 크게 타지 않아서 이런 톤 좋아하신다면 모두들 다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것도 막 발색이 빡 올라오는 느낌이 아니라서 여러 번 더 발라주면서 본인이 원하는 만큼 조절해주면 좋고요. 살짝 쌀쌀해지는 요즘 같은 날씨에 캐주얼보다 살짝 분위기 있는 스타일링을 해줬을 때 발라주면 얼마나 이쁘게요.
다음 투슬래시포 블러셔 딤 베이지 컬러입니다. 이거 진짜 워낙 유명템이기도 한데 정말 너무 이뻐요. 정말. 채도 낮은 아몬드 베이지 컬러이고요. 요거는 제가 옆광대 쪽에 사선으로 터치해서 자연스럽게 쉐딩해주듯 넣어줘서 조금 시크한 분위기로 연출해줬어요. 베이지 계열 플러스 아몬드 느낌이 섞여있고 또 채도가 낮아서 톤 다운된 그런 무드가 있고요. 약간의 따뜻함 플러스 뉴트럴한 느낌도 있고요. 낮은 명도와 채도로 과하지 않게 얼굴 윤곽을 살려주는 컬러예요. 쉐딩이랑 음영 블러셔로 활용이 가능하고요. 발색이 자연스럽고 데일리로 쓰기 좋고 과하게 붉거나 핑크 쪽으로 치우치지 않고 무난하게 쓸 수 있어요. 입자가 엄청 부드럽고 고와서 텁텁한 느낌이 없습니다. 내 볼따구를 아주 따뜻하게 굽고 싶다면 이거 무조건입니다. 여러분, 요거만 쓰기 좀 부담스럽다 싶으면 본인이 평소에 쓰시던 약간 어두운 블러셔랑 자연스럽게 광대 쪽에 이어서 발라주시면 됩니다. 미세하게 펄이 있어서 진짜 고급스러워 보이고요. 저는 좀 많이 올려봤는데 신기하게 여쿨인 제가 써도 막 토인되는 느낌이 없고 굉장히 따뜻하게 잘 구워졌죠? 저처럼 이렇게 가을가을한 옷으로 매치를 같이 해주면 세상 따뜻한 여자가 될 수 있답니다. 다음은 네이밍 소프티 크림 블러쉬 에버닌 컬러입니다. 가을 웜이시거나 가을 웜이 추구미이신 분들은 무조건 구매 갈기십시오. 그리고 파워 건성이라 좀 땅콩잼 같은 촉촉 블러셔를 찾으시는 분들도 주목! 오늘 보여드리는 것 중에 가장 촉촉한 타입이고요. 이게 생각보다 무르지 않고 좀 단단한 제형이라서 좀 많이 문질문질을 해야 적당량 묻어나옵니다. 누디하면서 투명하고 촉촉하게 올라오는 정석적인 브라운색이고 속광 블러셔로 연출하면 좋고 피부가 반딱반딱 좋아 보여서 차분한 우아함을 강조하고 싶다면 꼭 써보십시오. But 지속력이 엄청 오래가지는 않는다는 점, 그래도 아주 세련된 느낌 연출 가능하고요. 색이 보이는 것만큼 진하게 발색되지 않고 완전 여리여리하게 물드는 느낌이라 양 조절하기 좀 쉬운 편입니다. 네, 저는 베이스 벗겨짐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이런 파운데이션 브러쉬로 발라줬어요. 브라운 계열 립스틱이나 누디톤 립과 함께 쓰시면 이렇게 전체적인 메이크업 톤이 잘 통일되니까 그렇게 한번 매치를 해보시고 진짜 톡톡톡 조심스럽게 올려주고 블렌딩 해주면 아주 생기있게 잘 구워진 볼따구를 연출할 수 있답니다. 어우, 이것도 너무 이뻐. 얼터너티브스테레오 베이지 슈 컬러인데요. 정말 수많은 컬러가 있지만 제 최최최최 컬러인 베이지 슈 컬러입니다. 요거는 립이랑 블러셔 둘 다 사용할 수 있는 제형감이고 제형이 좀 푹 떠지는 제형이라서 발색이 약간 진한 편이라 아주 소량만 톡톡 묻혀주고 볼에 바로 얹지 말고 손등에 한번 블렌딩을 해주고 볼에 얹어주시면 됩니다. 약간 물렁물렁한 찰흙 느낌 플러스 크림 제형과 팟타입의 중간 텍스처라 되게 특이하고요. 완전 벨벳한 포슬포슬한 느낌이라 피부에 올리면 보송하게 blurry하게 올라가는데 벨벳 제형 좋아하신다면 너무 만족하실 것 같아요.
베이지슈 컬러는 이름처럼 베이지 톤 플러스 약간의 누드 브라운 또 살구 느낌이 섞인 컬러라 무난한 neutral warm 베이지 계열이면서 조금 더 사랑스러움을 줄 수 있어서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컬러예요. 이런 보송한 파우더 핑거 퍼프로 발라주니까 궁합이 좋더라고요. 너무 튀지 않고 차분한 분위기를 줄 수 있어요. 자연스럽고 무난하게 아무나 사용하기 쉬운 색이라서 완전 추천드립니다. 다음 홀리카홀리카 젤리도우 블러셔 4번 너츠 젤리 컬러입니다. 올영 가서 제가 이것저것 막 뭐가 이쁜 게 있을까 테스트 해보던 중 이 컬러가 너무 이쁜 거예요. 완전 가을 단풍 그 자체. 앞서 보여드렸던 페리페라 블러셔처럼 점토 재질인데 페리페라 거는 완전 보송한 느낌이었다면 홀리카홀리카 거는 조금 더 수분기를 머금은 점토 재질이에요. 그리고 발색력이 엄청 좋아서 퍼프에 소량만 톡 찍어서 발라주면서 양 조절 해주시면 좋습니다. 완전 막 퍽퍽 바르면 불타는 볼따구가 될 수 있습니다. 너츠 젤리 컬러는 이런 따뜻한 오렌지 베이지 계열의 색이라 뭔가 완전 누디한 브라운 컬러를 원하신다면 좀 비추지만 그래도 양 조절을 잘해주면 꼬순 nuts 느낌으로 블렌딩 되어서 자연스럽고 차분한 느낌으로 연출할 수 있고요. 얼굴 분위기를 따뜻하게 만들어주는 색상이더라고요. 살짝 까무잡잡하신 분들은 요거 쓰시면 완전
캘리포니아 hot girl 싹 가능.
할 것 같아요. 퍼프 재질이 약간 찰싹거리는 재질이라서 묘하게 불편한 듯 또 은근 균일하게 편하게 블렌딩이 또 잘 돼요. 잘 펴발라져요. 이거는 안에 거울도 달려있고요. 퍼프도 같이 있는데 정가가 9,500원이거든요. 가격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추천 추천! 다음 요거는 올리브영에 입점된 제품은 아니긴 한데 너무 예뻐서 <laughs> 그냥 보여드리고 싶어서 같이 넣어봤어요. 로라메르시에 블러셔고요. 피치 쉬머 컬러인데 요게 출시된 지는 좀 됐는데 제가 뒤늦게 꽂혀버린 블러셔예요. 다른 저렴이들 보다가 이 가격을 들으면 좀 헉할 수 있지만 진짜 그만큼 고급스러움 그 자체고 이런 은은한 펄이 함유된 살구빛 코랄 플러스 피치 플러스 약간의 살짝 시트러스 느낌이 있는 밝은 피치 코랄 느낌이 있습니다. 너무 오렌지나 핑크로 치우치지 않고 정석적인 피치 플러스 쉬머라서 피부가 되게 건강해 보이는 윤광 느낌을 줍니다. 속광 블러셔 뭐 이런 느낌이라기보다는 햇빛 받으면 화사한 듯 적당한 혈색을 주는데 이거는 정말 그냥 발라봐야 알아요. 발색이 정말 부드럽고 자연스러운데 한 번만 발라줘도 발색이 정말 잘 되고 이런 은은한 펄이 입자가 크지 않아서 피부 요철이나 모공 부각이 많이 없어요. 약간 봄웜 느낌이면서 따뜻한 느낌이라 너무 나는 브라운 누디톤이 안 받아서 조금 더 화사하고 건강해 보이는 블러셔를 찾는다 하신다면은 요거 완전 추천드릴게요. 짜라란, 요렇게 가을 블러셔들 보여드렸습니다. 그대들의 one pick은 댓글로 알려주시면 진짜 너무너무 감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놀러와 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